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페널티킥 게임 기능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한 첫 번째 시간으로서 이전에 그 강의를 진행하면서 첫 번째로는 페널티킥 게임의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진행했었고, 이전 강좌에서는 페널티킥 게임 운영을 위한 소프트웨어 구조를 이제 표준 상태 머신 디자인 패턴을 이용을 해서 설계를 해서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페널티킥 게임 기능을 이제 구현하기 위한 sub 브이아이를 만드는 작업을 진행할 테고요. 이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구현된 sub 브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표준 상태 머신의 각각의 상태에서 실제 기능을 구현하는 작업을 마무리를 해서 페널티킥 게임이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전 강좌에 이 왼쪽 상단에 보이는 것과 같이 프로젝트 파일 형태로 해서 다음과 같이 어, 자, 메인 브이아이와 그 다음에 표준 상태 머신 구조를 자, 구현하기 위한 사용자 컨트롤을 하나 만들어서 운영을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sub 브이아이라고 하는 폴더에 이 세 개의 sub 브이아이를 만들어 볼 텐데요. 각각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우선 sub generate data 점 브이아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관련된 브이아이 같은 경우는 입력으로는 증가 횟수 정보를 입력을 받아서 출력으로는 일 차원 배열 형태의 데이터와 또 일 차원 배열 형태의 이제 그래프 인디케이터 출력이 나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자, 증가 횟수라고 하는 입력값을 인가를 하시게 되면은 거기에 증가 함수를 이용해서 어, 이를 더 더해주고요. 그 값을 for loop의 loop count 값에 인가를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증가 함수, 증가 횟수를 내가 백 회라고 한다고 하면은 백일이라고 하는 값이 이 loop count 값에 자, 설정이 되기 때문에 for loop는 백일 번 동작하는 거죠. 그러면은 출력으로는 for loop의 반복 터미널, 자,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이 그대로 출력으로 나오기 때문에 영부터 예를 들어서 지금 증가 횟수를 내가 백 회로 인가를 했다고 하면은 for loop의 출력으로는 영부터 백까지의 값이, 원소의 개수는 총 백일 개죠. 그래서 일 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는데, 자, 그 뒤에서 배열 만들기 함수와 그 다음에 원디 배열 뒤집기 함수를 이용해서, 자, 원디 배열 뒤집기 함수를 이용해서 자, 출력을 내보내게 되면은 영부터 일씩 감소하면서 마지막에 영까지 자, 값이 나오는 일차원 배열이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개의 입력 배열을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출력으로는 이 배열 만들기 함수의 자, 속성을 연결로 하시게 되면은 일차원 배열 형태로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출력으로는 삼각화 형태의 데이터가 나오겠죠. 처음에 영부터 백까지 일씩 증가하다가 다시 백에서 영까지 일씩 감소하는 데이터. 데이터의 원소의 개수는 총 이백이 개가 되겠죠. 즉 증가 횟수를 백으로 설정을 하시게 되면은 토탈 원소의 개수는 이백이 개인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어, 수평 체험 슬라이드를 이제 좌우로 움직이는 자, 용도로 이 데이터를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평 체험 슬라이드를 움직이기 위한 원소 값을 만들기 위해서 sub generate data 점 브이아이라고 하는 sub 브이아이를 하나 만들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get decision 점 브이아이라고 해서 입력으로는 킥 방향과 그 다음에 파워 정보를 입력으로 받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출력으로는 클러스터 형태의 인디케이터 값이 출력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는 자, 킥 방향과 입력으로 인가하는 킥 방향과 파워는 골을 차는 키커의 킥 방향과 파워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와 실제 골키퍼가 자, 방향을 정하는 게 있겠죠. 그래서 골키퍼가 정한 방향 같은 경우는 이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난수 생성 함수에 곱하기 삼을 하신 다음에 버림 함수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이 출력으로는 영, 일, 이, 그 다음에 unsigned 팔 bit으로 변화했기 때문에 영, 일, 이 세 가지 데이터 중에 하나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케이스 구조를 이용해서 영인 경우에는 왼쪽, 일인 경우에는 중앙, 이인 경우는 오른쪽으로 해서 골키퍼가 랜덤하게 이제 방향을 선택한 값을 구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 이 골키퍼의 방향과 그 다음에 키커의 킥 방향 이 두 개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그 방향이 다른 경우에는 골이 들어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파워가 킥을 차는 파워가 칠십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만 이 두 개의 and 조건에 의해서 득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파워가 칠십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킥의 방향이 골키퍼가 선택한 방향과 다른 경우 그때는 득점으로 인정을 하고 이 정보들을 이 decision info라고 하는 클러스터 인디케이터 출력으로 내보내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키커가 차는 킥의 방향 정보는 케이스 구조를 이용해서 영에서 삼십 사이는 왼쪽, 삼십일에서 육십 사이는 중앙, 육십일에서 백 사이는 오른쪽으로 자, 찼다고 선택을 하게끔 운영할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sub check score 점 브이아이라고 해서 그 페널티킥 게임 운영을 하기 위한 표준 상태 머신의 각각의 상태를 보시게 되면은 득점 확인 상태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스코어 확인 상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코어를 확인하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총 그 킥을 차는 횟수는 다섯 번 찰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스코어 입력으로는 이제 기존에 찼던 정보를 일차원 배열 데이터로 받게 되겠고, 여기에다가 이 득점 정보를 원소를 추가하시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결과값을 스코어 출력으로 내보내게 되는데, 이때 어, 득점 같은 경우 만약에 득점 값이 참이면은 자, 키커가 이기는 거죠. 그래서 you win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단일 버튼 대화 상자를 이용해서 출력으로 내보내주게 되겠고, 만약에 득점 물음표 값이 거짓인 경우에는 you lose라고 하는 메시지가 출력으로 나가게끔 운영하는 sub 브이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sub 브이아이를 이번 시간에는 같이 실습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 다음 시간에는 이 관련된 sub 브이아이와 이전 강좌에서 진행했었던 표준 상태 머신 구조를 이용해서 전체적인 페널티킥 게임 프로그램의 기능을 완성을 한 다음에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이 세 개의 sub 브이아이에 대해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이전 강좌에 진행했던 자, 코드를 미리 준비해 놨고요. 자, 프로젝트 파일 형태로 되어 있고, 시간 관계상 관련된 sub 브이아이에 대한 front panel과 커넥터 pan은 미리 만들어 놓은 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sub 브이아이라고 하는 폴더에 가보시게 되면은 오늘 실습할 세 개의 sub 브이아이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놨고, 각각의 sub 브이아이의 front panel 작업은 미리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자, 프로젝트 파일을 실행시키신 다음에 우선 첫 번째로 자, sub generate data 점 브이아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 자, 프로젝트 파일에 sub 브이아이가 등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 컴퓨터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추가해서 폴더 자동 적용을 선택하신 다음에 sub 브이아이를 선택하고 폴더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sub 브이아이가 등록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선 sub generate data 점 브이아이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nt panel 작업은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Front panel 작업하실 때는 sub 브이아이 운영할 때는 항상 기계적으로 하는 게 에러 클러스터 입력과 출력을 만들어서 connector pane의 왼쪽 하단과 오른쪽 하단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도움말을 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는 증가 횟수 정보를 인가받게 되겠는데, 증가 횟수 같은 경우는 데이터 타입이 자, integer 삼십이 비트 데이터 타입이 되겠고요. 자, 출력으로는 데이터와 그래프가 나갔는데 두 개의 데이터는 똑같지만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프 indicator에 표시가 되는 거고 데이터는 배열 데이터로 출력이 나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는 것처럼 부호 없는 자, 삼십이 비트 데이터 타입이겠죠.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조에서 자, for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그리고 증가 횟수의 증가 함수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숫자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증가라고 하는 함수가 있고요. 자, 관련된 함수를 이용해서 for loop의 loop count 값에 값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디폴트 값을 예를 들어서 증가 횟수가 백이라고 하면은 자, for loop의 loop count에는 백일이 인가가 되겠죠. 그리고 이 for loop에서는 for loop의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을 출력으로 내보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값을 출력으로 내보내 주시게 되면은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돼서 일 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배열 카테고리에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하겠고요. 자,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입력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삼각화 형태로 원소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자, 배열 카테고리에 보시게 되면은 원디 배열 뒤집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이용해서 자, 배열을 뒤집어 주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일 차원 배열 데이터를 배열 만들기 함수의 입력으로 인가해 주시겠고, 그냥 인가해 주시게 되면은 출력으로는 이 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개의 일 차원 배열 데이터를 연결시켜서 출력으로 내보내 줄 예정이기 때문에 배열 만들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입력 연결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출력으로는 일 차원 배열 데이터가 출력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관련된 데이터를 이 그래프 indicator에도 동일하게 매핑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sub 브이아이가 다 완성이 됐고요. 한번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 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처음에는 영에서 백까지 일씩 증가했다가 다시 백에서 영까지 일씩 감소하는 원소의 개수는 총 이백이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정보를 이용해서 어, 수평 체험 슬라이드를 이제 좌우로 이동을 할 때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 플러스 방향으로 증가하는 것 같은 경우는 영에서 백까지 수평 체험 슬라이드를 이제 증가하게 동작시킬 때 사용할 예정이고요. 백에서 영까지는 자, 백에서 영으로 수평 체험 슬라이드 값을 감소시킬 때 사용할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sub decision 브이아이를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ront panel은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입력으로는 수평 체험 슬라이드 형태로 해서 킥 방향과 파워 정보를 인가받았고, 출력으로는 decision info라고 해서 골키퍼의 킥, 그 골키퍼가 선택한 방향 정보와 그 다음에 키커가 선택한 방향, 그리고 득점 확인 여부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cluster indicator 출력이 나오게 운영할 겁니다. 자, 그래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로 가셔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골키퍼가 지정한 방향을 만들기 위해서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자, 난수 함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여기에 곱하기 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하기 삼을 하시게 되면은 영에서 삼 사이의 랜덤 데이터가 나오죠. 그런데 여기에서 자, 버림 함수를 이용하겠고요. 자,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unsigned 팔 bit으로 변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변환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unsigned 팔 bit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LabVIEW 같은 경우는 데이터 타입이 서로 그 크기가 맞지 않는 경우에는 데이터 타입을 강제로 더 사이즈가 큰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을 해주는 강제 변환이 자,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데, 강제 변환점은 가급적이면 생성되지 않도록 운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unsigned 팔 bit 데이터를 이제 케이스 구조를 이용을 해서 자, 세 가지 케이스로 만들 겁니다. 자, 케이스 구조 입력 선택자로 관련된 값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케이스 구조 같은 경우는 입력 선택자의 값을 연결하시게 되면은 디폴트로 두 가지 케이스가 생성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나올 수 있는 경우 수가 영, 일, 이 세 가지가 있죠. 그래서 우선 영에 대해서 자, 채우게 되면은 지금 보면 decision info에 관련된 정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골키퍼 방향이라고 하는 하나의 자, 원소를 자, 드래그해서 복사하신 다음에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이거를 상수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관련된 값이 영인 경우에는 자, 왼쪽이라고 하는 값으로 출력을 내보내 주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일인 경우에는 자, 이때는 가운데라고 하겠습니다. 중앙이죠. 그리고 자, 케이스 복제를 하겠습니다. 케이스 복제에서 이인 경우에는 오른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골키퍼가 선택한 방향 정보는 얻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 다음으로는 킥 방향, 그러니까 키커의 킥 방향 정보를 얻기 위해서 이걸 또 하나, 자, 드래그해서 복사하신 다음에, 자, 킥 방향 정보는 정수형 데이터 타입이죠. 자, 그래서 킥 방향 정보를 인가해 주시는데, 이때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영하고 마침표 두 개 하신 다음에 삼십이라고 하면은 영에서 삼십 사이의 값은 제가 왼쪽이라고 지정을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삼십일에서 마침표 두 개 하시고 육십까지, 이때는 중앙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육십일에서 자, 마침표 두 개 하고 백까지는 오른쪽이라고 제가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자, 골키퍼의 방향과 킥 방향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겠고, 다음으로는 이제 파워 정보를 필요로 하죠. 그래서 파워 같은 경우도 자, 비교 카테고리에서 크거나 같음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자, 파워 정보가 칠십보다 크거나 같은지를 체크하겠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값이 칠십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와 그 다음에 키커의 킥 방향과 그 다음에 골키퍼의 방향이 다른 경우, 그 경우에는 득점으로 인정하도록 운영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자, 같지 않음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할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자, 키커의 킥 방향과 그 다음에 골키퍼의 방향, 이 두 개 정보를 비교할 겁니다. 그리고 불린 카테고리에서 복합연산을 이용해서 자, 이 방향 정보와 그 다음에 파워 정보, 이 두 개의 and 조건을 만족하면은 득점으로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and 조건으로 바꿔주시겠고요. 라벨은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들을 이 decision info라고 하는 자, 인디케이터로 출력을 내보낼 텐데, 이때 상수를 하나 만드시겠고요. 와이어를 지우신 다음에 테두리 더블 클릭 하시겠고, 클러스터에 가보시게 되면은 이름으로 묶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묶을 클러스터 타입을 다음과 같이 지정해 주신 다음에 자, 골키퍼 방향이 있겠고, 키커, 그 다음에 득점, 이 세 가지 정보가 있죠. 그래서 각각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의 방향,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에 키커의 방향, 그 다음에 득점 여부에 대해서 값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관련된 sub 브이아이에 대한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도 다 완성이 됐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check score라고 하는 자, sub 브이아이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heck score 점 브이아이 같은 경우도 사전에 미리 자, front panel에 connect pane까지 다 연결해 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득점 물음표라고 하는 값이 있겠고요. 그리고 스코어 입력과 스코어 출력이 있는데 원소는 다섯 개가 되겠죠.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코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입력, 스코어 입력 값에 자, 득점 정보를 원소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하나의 입력으로는 스코어 입력을 인가해 주시겠고요. 여기에서 득점 물음표 값을 원소에 추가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다시 스코어 출력으로 내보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선택, 비교 카테고리에서 선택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득점 여부에 따라서 메시지를 출력을 해, 해줄 텐데요. 자, 문자열 카테고리에서 문자열 상수를 하나 구-, 불러오시겠고요. 여기서는 win이라고 하겠습니다. 득점으로 인-, 자, 득점을 했으면 win이고요. 득점을 못했으면 lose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그 다음에 문자열 연결 함수를 이용해서 자, 라벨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상수를 하나 만들겠고요. u라고 하겠습니다. u 한 칸 띄고, 자, 이거를 자, 라벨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관련된 정보를 자, 단일 버튼 대화 상자로 출력을 내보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화 상자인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단일 버튼 대화 상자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메시지로 관련된 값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sub 브이아이가 완성이 됐죠. 그래서 만약에 동작이 잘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득점이라고 하시겠고, 현재는 스코어가 없다고 한다면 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you win이라고 하는 메시지가 출력이 되고 스코어 출력으로는 원소가 추가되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자, 거짓이 되면은 you lose라고 되고 원소가 다음과 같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입력으로 자, 두 번 만약에 킥을 차서 두 번 다 성공을 했고, 그런데 세 번째 찼을 때 득점이 되지 않았다. 그런 경우에는 출력으로는 자, 거짓이 출력을 하나 나가고 you lose라고 하는 메시지가 출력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페널티킥 게임을 자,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sub 브이아이 세 가지, 그러니까 generate data 점 브이아이와 그 다음에 get decision 점 브이아이, 그 다음에 check score 점 브이아이 이 세 가지 브이아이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이 다음 강좌에서는 관련된 sub 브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실제로 프로그램을 완성하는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